지금 구독자 세 명이야.
오, 이 속도라면은, 어, 내일 되면 거의 일억이겠네.
이 속도라면 지금 올린 지 삼십사 분 만에 지금 구독자 세 명이니까 <laughs>
<laughs> 앞길이 창창하다, 창창해.
살짝 안 돼? 이거 수익 나면 무조건 엠빵으로 가자. 왜 댓글이 없지?
본인이 달고 본인이 보고.
내가 달까? 댓글?
참 잘 만들었다.
우와!
흐뭇, 흐뭇.
<laughs> 유튜브 계속 봐. <laughs> 아직도 조회수가 다섯 개밖에 안 돼. 내가
조회수에 집착하지 마. 그거 언니의 정체성 아니잖아.
아니 내 정체성은 조회수 있는걸? 씨글씨글 계속 검색해. 빨리 검색해. 아, 아, 아. 글씨가 너무 많아. 씨글씨글이 글씨를 이기지 못해.
맞아. 글씨가 진짜 많더라.
어몽어스 그리기가 왜 나오는 거야? 열받게 하네. 시광교회 댓글 달까? <laughs> 부계정에도 놀러오세요. 어때? 괜찮지 않아? 부계정에도 놀러오세요.
아, 약간 언니 아닌 척 다는 거지. 그, 부계정 새로 봤는데 되게 제- 너무 재밌네요.
씨글씨글. 너무 어, 말씀은 은혜롭고 부계정은 즐겁네요.
어.
<laughs> 유튜버가 이렇게 무서워요.